교회 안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특별히 히브리 12장 15절에 쓴 뿌리라는 말을 언급하며 상처를 치유해야 합니다. 과거의 트라우마를 직면해야 합니다. 내면 아이를 만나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들이 모두 틀렸다고 말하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번쯤 반드시 질문해야 합니다. 이 접근 방식이 정말 성경적인가? 쓴 뿌리라는 말은 진짜 그런 의미인가? 과연 성경의 인물들은 이렇게 치유되었는가? 오늘은 요셉의 삶을 통해 현대 기독교 심리학과 내적 치유가 가진 구조적 문제를 살펴보려 합니다. 1. 요셉은 상처를 말하지 않았다. 요셉의 인생을 한 단어로 요약하면 상처입니다. 형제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고 도움을 준 사람에게 잊혀집니다. 현대 상담의 언어로 말하면 요셉은 반드시 상담을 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놀랍게도 요셉이 자신의 상처를 하나님께 토로했다는 기록을 남기지 않습니다. 울부짖는 기도도, 항변도, 내면 탐색도 없습니다. 2. 요셉의 고백은 치유 과정이 아니라 치유 결과였다. 요셉의 결정적인 고백은 창세기 41장 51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게 하셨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요셉은 내가 상처들과 싸우고 이를 반복적으로 기도함으로 극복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해했다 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상처를 분석하던 중에 나온 말이 아니라 열매를 맺은 후에 나온 고백입니다. 치유가 먼저이고 고백은 나중입니다. 과정 설명은 없고 결과만 있습니다. 3. 현대 기독교 심리학의 핵심 전제. 많은 내적 치유 이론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억을 끄집어내야 한다. 상처를 언어화해야 한다. 감정을 충분히 표현해야 한다. 과거를 재해석해야 한다. 이것은 소위 프로이트 정신분석에 기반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한 가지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그 기억이 지금 누구를 지배하고 있는가? 성경의 관심은 기억의 선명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요셉은 기억을 지운 것이 아니라 그 기억이 더 이상 인생을 지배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4. 성경은 기억함을 절대선으로 보지 않는다. 성경은 오히려 종종 말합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잊음은 망각이 아니라 권력의 상실입니다. 과거가 더 이상 나의 정체성과 선택을 지배하지 못하는 상태. 요셉은 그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체는 요셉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5. 문제는 심리학이 아니라 중심의 이동이다. 문제는 상담 자체가 아닙니다. 문제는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입니다. 죄가 상처라는 말로 대체되고 회개가 자기 이해로 대체되고 하나님의 섭리가 나의 감정 처리 과정으로 대체될 때 신앙은 점점 하나님 중심에서 자아 중심으로 이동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철저히 하나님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해석하신다. 하나님이 보내셨다. 하나님이 잊게 하셨다. 요셉의 자아는 설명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주권은 선명합니다. 6. 요셉은 치유받았는가? 그렇습니다. 분명히 치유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방식은 오늘날 우리가 익숙한 방식과 다릅니다. 충분히 말해서가 아니라, 충분히 이해해서가 아니라, 충분히 순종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요셉의 삶 전체를 다시 해석하셨기 때문입니다. 마무리. 우리는 상처를 너무 쉽게 신앙의 중심에 놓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항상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중심에 둡니다. 요셉은 자신의 과거를 붙잡고 싸움으로 치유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과 미래의 소망을 붙잡는 가운데 그의 과거가 힘을 잃었습니다. 계시록은 믿는 자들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씻어주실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상처가 현재 눈물을 흘리게 하도 또 과거 혹은 현재의 상처가 나를 괴롭힌다 해도 그러한 상처를 붙들고 싸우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하심을 의지하는 것이 훨씬 건강한 믿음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치유입니다. 우리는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